자, 토지하고는 뭡니까? 이거는 항상 토지 수익률, 토지 지가 상승 이거하고 항상 가려면은 뭐냐면 교통망을 따라가야 돼요. 여러분들 알겠죠?
네.
교통망을 빼놓고서는 토지 수익하고 연결이 안 됩니다. 이 부분들. 그러니까 교통망이 좋아지는 쪽 항상 맞잖아요?
네.
응? 교통망이 좋아지는 쪽으로 투자해서 실패한 사례가 거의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교통망에 대한 흐름은 어디 나오냐? 4차 국토 종합개발계획 그리고 각 지자체별로 따지고 보면 도시기본계획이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앞으로 이 지자체가 어떤 쪽으로 해서 교통망이 흘러갈 것인다 라고 하는 것을 청사진을 여러분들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큰 그림을 그릴 필요가 있다. 큰 그림을 그려보고 어느 지역이 포인트가 될 수 있는지 이것들을 먼저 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여러분들이. 그래서 그런 것을 본다 하더라도 이 교통망을 빼놓고 갈 수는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간단하게 제가 교통망 제가 좀 짚어드릴게요. 오늘 일단은 오늘 그 물건에 대한 거는 여러분들 거의 다 한 지역들이에요. 한 지역인데 어디냐면 오늘은 이제 신태인권입니다. 아시죠, 그쵸?
네.
그 신태인권에 대해서 교통망을 잡아주기 전에 제가 전체적인 교통망을 좀 더 잡아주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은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요게 뭐냐면 이게 서해안고속도로 아시죠?
네.
아시나요?
네.
그 다음에 서울에서 어디로 갑니까? 이렇게 뭐가 와요? 경부고속도로라는 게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경부고속도로가 있죠, 그죠?
네.
그 다음에 여기서 쭉 오다 보면 천안, 여기가 천안이에요?
네.
그쵸?
네.
여기가 천안인데 천안에서 이렇게 쭉 가죠?
어디로 갈까요?
어디로 가냐고요? <laughs> 어디로 가는지 가르쳐 드릴게요, 제가. 여기가 지금 천안이잖아요. 천안에서 어떻습니까? 여기 지금 여기가 요렇게가 되는 데가 어디냐면 여기가 지금 대전입니다. 대전. 그죠?
네.
대전이고 지금 대전에서 이렇게 가면은 뭐가 있어요? 대전 당진간 고속도로가 있죠. 그 다음에 대전에서 이렇게 가면 이제 상주 쪽으로 연결된다. 그리고 이렇게 쭉 오다 보면 이렇게 쭉 내려가죠? 이게 뭐냐면 이거는 통영까지 가는 거. 통영고속도로 있죠?
네.
통영 가는 고속도로, 통영 가는 고속도로가 이렇게 돼 있다. 근데 지금 여기 이 천안에서 이렇게 보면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천안에서 이렇게 논산으로 가요. 논산.
네.
이게 바로 천안 논산간 고속도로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들 알겠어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여기서 또 하나가 있는데 이렇게 해서 연결되는 게 이게 뭐예요? 호남고속도로죠.
네.
여기에 호남고속도로. 그래서 논산에서 만나죠?
네.
이게 논산에서 이렇게 만나요. 논산에서. 그리고 또 있냐면 이게 지금 여기가 지금 공주라는 지역에 공주 분기점.
공주분기점에서 공주분기점을 끼고 서쪽에 있다고 해서 여기가 뭡니까? 서공주가 되는 거죠.
네.
그 밑에가 뭐가 있으면 이게 보면 여기가 남공주가 있는 거죠. 그쵸?
네.
그 다음에 이쪽에 동쪽에 있는 동공주가 있는데 동공주 같은 경우는 바뀌었어요. 뭐로? 세종 쪽으로. 그러니까 서세종 IC.
네.
그러니까 이쪽이 지금 세종시 아니에요. 그쵸?
네.
그러니까 세종시 중에서 서쪽에 있다 그래서 서세종 IC로, 동공주 IC를 서세종 IC로 바뀌어서 세종 IC가 이렇게 됐다는 공주 분기점 이렇게 되는 거죠. 분들. 그래서 이 공주는 이쪽에 서세종, 이게 서쪽에 있는 IC를 끼고 요 근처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연결되는 게 뭐냐면 여기가 서천이에요. 서천. 뭔지 알겠죠?
네.
그러니까 공주 서천 간 민자고속도로. 그 다음에 천안에서 논산 간 민자고속도로. 지금 보니까 이게 지금 공주 쪽에서 보면 공주 쪽 교통망들이 엄청나게 많이 밀집이 되어 있네요. 그죠?
네.
공주 쪽도 상당히 비전이 있는 동네다라고 볼 수는 있겠죠. 이분들이. 그렇게 해서 이쪽에 보면은 서천과 만나서 연결되는 게 이 서해안고속도로하고 만나고 이건 뭐예요? 호남고속도로하고 이렇게 만나게 되는 거죠. 알겠어요?
네.
그러면 이렇게 오다가 지금 쭉 타고 논산에서 쭉 오다 보면은 어디입니까? 익산 쪽에서 이렇게 해서 또 어디로 빠져나가냐면 어디로 빠져나가요? 이게? 어디로 빠져나갈까요? 여수 있죠, 여수.
예.
익산에서 여수 쪽으로 가는, 옛날에 여러분들 여수 엑스포 했잖아요.
네.
그러니까 엑스포까지 연결되는 고속도로가 현재 뚫려져 있다는 거죠. 이분들. 응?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빠져나가고, 그리고 이렇게 빠져오다가 어떻습니까? 이렇게 해서 이 대전 통영간 고속도로 있죠?
네.
만나는 여기가 어디냐면 여기가 장수예요, 장수.
음.
어? 현재 장수까지 이렇게 개통이 돼 있어요. 고속도로가. 이렇게. 그래서 어디냐면 이렇게 연다는 데가 이쪽이 이제는 전주권입니다. 전주권.
네.
응? 전주권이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 이제 여기서 이제는 새만금이 이렇게 연결되는 거예요. 이렇게 새만금이 연결돼서 요렇게 해가지고 연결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전주 쪽으로 연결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가지고 서해안고속도로하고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호남고속도로 연결되죠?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제가 그려드린 거는 전체적인 교통망을 제가 그려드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자, 지금 보시면은 자, 그래서 서해안에서 보면은 KTX 있죠?
네.
KTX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습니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가잖아요. 이게 뭐예요? 이렇게 만들어주고 이게 그 서울에서 어떤 부산 가는 KTX고 이건 300km per hour죠. 시속 고속 KTX. 전용 노반을 깔아가지고 고속 KTX 시대가 열렸잖아요.
네.
그리고 여기 오송에서 청주 오송에서 어떻습니까? 분계가 돼가지고 어딥니까? 쭉 오면 여기가 남공주가 있죠?
네.
남공주, 그 다음에 이쪽에 어딥니까? 이제 익산 있죠? 좀 내려가다 보면 여기가 익산, 이쪽으로 가는구나, 이쪽으로.
네.
이쪽으로 좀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가면 여기가 이제 익산. 좀 내려오다 보면 여기가 뭐가 있어요? 이제 정읍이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렇게 KTX가 이렇게 돼 있다. 현재 지금. KTX에서 광주로 연결되죠.
네.
맞죠?
네.
광주로 연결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현재 서해안고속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해가지고 어딥니까? 익산으로 연결되는 이게 바로 이제 서해선이죠. 서해선. 장항선이 어떻게 천안에서 천안에서 어디로 연결되냐면 여기 홍성 있죠. 홍성. 홍성까지 장항선이 연결되고 이렇게 밑에 치고 내려와서 서해선하고 연결돼요. 그래서 어디로 연결되냐면 여기 지금 현재 익산 KTX 있죠? 그럼 익산 KTX가 연결돼서 새만금으로 이렇게 진입이 된단 말이에요. 새만금에서 진입. 그리고 지금 보면은 요거는 이제 서해 쪽에서 오는 거고, 지금 여기서 지금 보면은 예전에 여기 호남, 여기 대전을 경유해가지고 이렇게 오잖아요. 요게 뭡니까? 호남선이잖아요. 호남선 새마을로 무궁화호. 무궁화호에서 이제 만나가지고 익산에서 만나서 어딥니까? 정읍 어딥니까? 여기 신태인 있죠?
네.
신태인을 들러서 어디로 옵니까? 여기 정읍역을 들려가지고 내려가잖아요.
네.
이게 이제 그게 호남선이 되는 거예요. 이제 호남선. 호남선이 돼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철도망과 고속 KTX망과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고속도로망입니다. 부분들. 도로망인데 제가 요 부분만 조금 제가 확대를 한번 시켜볼게요. 요 부분. 여기는 대충 제가 그렸는데 상세하게 그림을 한번 그려봅시다. 이쪽을 좀 클로즈업을 좀 하자고요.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이 자, 지금 아까도 얘기했던 대로 이게 뭡니까 이게? 서해안고속도로죠. 지금 이렇게 쭉 오니까 서천으로 내려오죠.
네.
그쵸? 그 다음에 이게 지금 뭐예요? 이렇게 대전에서 이렇게 오는 게 호남고속도로죠.
네.
맞죠?
네.
호남고속도로고, 그 다음 익산 쪽에서 어디입니까? 익산 쪽에서 이렇게 내려온다고 했죠?
네.
이쪽에서 어디로 가냐면 여수 쪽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 어디로 가느냐? 이쪽에서 대전 통영간고속도로가 만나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지금 그 새만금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네.
맞죠? 지금 새만금 이렇게 방조제가 있고, 지금 방조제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뻗어나가고 어떻습니까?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뻗어나가죠. 어? 그 어디로 만납니까? 얘가 지금 현재 군산 IC. 이게 서해안고속도로 군산 IC하고 만나는 거야. 이해가 돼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만나는 데가 여기가 어딥니까? 이게 부안 쪽에 부안 IC가 되는 거야. 부안 IC. 이건 뭐야? 이거는 군산 IC. 그쵸? 이게 바로 동서 뭐예요? 1축이고 이건 뭡니까? 동서 3축이죠? 동서 3축에 해당이 돼. 지금 현재. 그러니까 이쪽이 뭐냐면, 이쪽이 뭐예요? 이쪽이 전주. 전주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호남고속도로와, 그 다음에 서해안고속도로하고 사이에 뭐가 있습니까? 이게 이제는? 여기가 뭐 있어요?
여기가 김제. 여기가 김제잖아요. 그쵸? 그 다음에 이쪽이 어디인가? 이쪽이 군산이 되는 거잖아요. 군산권. 군산, 이제 얘가 김제권. 그 다음에 이쪽 연결되는 게 이제 익산. 이쪽이 익산이죠. 이쪽이. 익산, 그 다음에 이제 전주, 그 다음에 어디입니까? 얘가 이제 김제. 그죠? 그 다음에 이쪽이 이제 부안권이잖아요. 그 다음에 어디입니까? 이쪽이 이제 신태, 여기 정읍권이잖아요. 이렇게. 네? 지자체가 새만금을 기준으로 해서 동서 1축과 동서 3축 라인에 이렇게 연결이 돼 있다. 지금 이제 보시면은 동서 2축 개발하는데 여기가 신항만이 들어가잖아요?
네.
신항만이 들어가고 나서 이렇게 연결되죠?
네.
지금 이렇게 연결되고 이쪽으로 해서 이쪽에 보면은 이게 뭐예요? 남쪽으로. 남전주 쪽으로. 전주의 남쪽으로 해서 새만금이 연결된다. 그렇게 해서 연결해서 이렇게 해서 어디로 가냐? 이렇게. 이게 이 도로가 어떻게 냐면 이게 대전 통영항 고속도로죠. 아까 여기가 뭐라 그랬어요? 대전 통영항 고속도로에서 이쪽이 무주. 무주 밑에 장수에 장수. 장수까지 이건 연결되고, 이거는 어디로 가냐? 무주로 연결해서 어디로 합니까? 대구로 연결해서 포항으로 연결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 바로 현재 지금 공사하고 있는 게 뭡니까? 이게 동서 2축도로가 공사가 돼요. 자, 그러면은 뭐냐면 동서 1축도로 때문에 어떻습니까? 영향권이 들어가는 게 군산하고 어디예요? 군산하고 익산이죠.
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보면은 동서 3축 때문에 뜨는 지역이 어디입니까? 부안하고 어디야? 여기 신태, 여기 정읍 쪽 뜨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동서 2축 때문에 뜨는 게 뭐냐면 김제 있죠? 김제하고 전주 쪽입니다. 이렇게 영향권이 들어가요. 그래서 새만금 배후가 바로 이렇게 되는 거야. 새만금 배후. 그래서 새만금 배후의 직접적인 영향권, 여기 지금 보면은 군산, 여기 김제, 여기 부안 있죠? 이제 여기, 그 다음에 익산, 전주, 어떻게 돼요? 여기가 이제 정읍 이렇게 되는 거예요. 1라인, 2라인. 그래서 이쪽으로 해서 직접적인 또는 간접적인 영향권이 들어가는 지역이 새만금으로 인해서 이 교통망 체계로 인해서 직간접적으로 수혜가 보는 지역이다. 이렇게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죠?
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이렇게 큰 흐름을 잡아보고요. 그 다음에.